이렇게 위로 서서 그러잖아. 저는 저는 제발 좀 정하십시오. 그거 띄웠을 때와 내렸을 때의 차이는 신뢰감 차이가 많이 나요. 가장 위대한 스승이 누구예요? 응?
스승이요?
네. 쇼호스트가 될 때 가장 위대한 스승이 누구예요?
서아랑 쇼호스트 알죠?
<laughs> 그 톤 나쁘지 않아요. 나도 좋아요.
네.
내가 볼 때 그 사람이 자기 가르쳤어요? 스승 아닐 거예요.
<laughs> 원장님이요?
<laughs> 참, 내가 이걸 유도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?
아니.
본인도 한번 생각했던 것 같은데 눈을 보니까 뭐야, 자기 이름을 얘기하는 거야?
아니, 편안하게 물어보세요.
뭐야? 가장 위대한 스승은 자기 핸드폰이에요.
아.
그게 무슨 말이에요? 자기 모니터예요. 그러면서 여기 지금 어미 올라가는 거 들었어요? 그럼 자기가 그걸 듣는 건 들었어. 알긴 알아. 그런데 그렇게 올리는 게 비참하다는 걸 알았을 때 본인이 바뀌어요. 선생님이 지적해 절대 바꾸지 않아요. 아무리 유명한 쇼호스트가 와봐. 얘기해서 바뀔 것 같아요? 그렇지 않아요. 자기가 듣는 순간 인정해야지 바뀌어요.